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입니다. 오늘은 가드너의 모자 철학 읽어드리겠습니다. Alfred George 가드너는 천팔백육십오 년 영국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사십오 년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영국의 수필가이며 저널리스트입니다. 그의 수필은 경묘하면서도 치밀하고 위트에 넘쳐 있습니다. A of P라는 필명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대표 수필, 모자 철학, 우산 도덕 등은 명수필의 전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가드너, 모자 철학. 일전에 나는 모자에 다리미질을 하려고 어느 모자점에 들어간 일이 있다. 그 모자는 비바람에 시달려서 털이 부하게 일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새 것처럼 번들거리게 보이도록 하고 싶었던 것이다. 광을 내는 것을 보면서 기다리고 있자니 모자점 주인은 자기가 정말로 흥미를 가진 문제, 모자와 머리의 문제에 대하여 이야기를 꺼냈다. 그렇습니다. 그는 내가 한 어떤 말에 이렇게 대답을 하더니 머리의 모양이나 크기에는 놀랄 만한 차이가 있습니다. 선생님의 머리는 보통이라 하겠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리고 그는 나의 보통의 얼굴에 언뜻 그만 실망의 빛이 어리는 것을 보았는지 이렇게 덧붙였다. 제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선생의 머리는 비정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따라서는 자, 저기 있는 저 모자를 보십시오. 저것은 머리가 매우 우습게 생긴 분의 것입니다. 길고 좁고 혹투성이에 아주 비정상적인 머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로 말하면 참 놀랄만한 차이가 심합니다. 저희는 변호사들과 거래가 많습니다만 그분들의 머리는 참 놀랄 만큼 큽니다. 아마 선생께서도 놀라실 것입니다. 그분들의 머리가 그렇게 커진 것은 아마 생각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기 저 모자는 유명한 변호사의 이름을 대면서 모모 씨의 것인데 엄청나게 큰 머리입니다. 칠 인치 반. 이것이 그분의 머리 크기입니다. 그리고 그분들 중에는 칠 인치 이상 되는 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말을 계속했다. 제가 보기에는요, 머리의 크기는 직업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어느 항구 도시에 있었는데요. 그때 많은 선장님들의 일을 해드렸죠. 그분들의 머리도 보통이 아니었어요. 아마 그것은 그분들이 많은 걱정을 해야 하기 때문이겠죠.
조수며 바람이며 빙산이며 기타 여러 가지를 걱정하자니 나는 필경 그 모자점 주인에게 빈약한 인상을 주었으리라는 사실을 의식하면서 나의 보통의 머리를 떠받들고 모자점을 나왔다. 그 모자점 주인에게는 내 겨우 육과 팔분의 칠 인치 크기의 인간밖에는 아무것도 아니고 따라서 대단치 않은 인간이었을 것이다. 나는 그에게 속에다 보석을 지닌 머리는 반드시 크기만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적해주고 싶었다. 물론 위인 중에는 머리가 큰 사람이 왕왕 있었던 것은 사실이다. 비스마르크의 크기는 칠과 사분의 일 인치, 글래드스턴도 그러했으며 캠벌 배너먼도 그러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바이런은 머리가 작았고 뇌도 대단히 작았다. 그런데 괴테는 말하기를 바이런은 셰익스피어 이래 유럽에서 나온 가장 우수한 두뇌의 소유자라고 하지 않았던가. 보통의 경우라면 동의할 수 없지만 작은 머리를 가진 사람으로서 나는 이 문제와 관련하여 괴테의 말을 주저없이 받아들인다. 홈즈의 말과 같이 중요한 것은 뇌의 크기가 아니고 그 회전의 빠름이다. 지금 생각해보니 홈즈는 머리가 작았던 모양이다. 하여간 나는 그 모자점 주인에게 말해주고 싶었다. 내 머리는 비록 작을 망정 내 뇌의 회전 속도는 최상급이라고 믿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나는 물론 그렇게 말하진 않았다. 다만 내가 지금 그 일을 다시 생각하는 것은 그 일을 통하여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 특유의 창구멍으로 인생을 들여다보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 든 것은 모자의 크기를 통해서 세상을 들여다보는 사람의 경우였다. 그는 존스가 칠 인치 반을 쓴다 해서 그를 존경하고 스미드가 육과 사분의 삼 인치밖에 안 된다고 해서 무시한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는 모두 이러한 직업적 시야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재단사는 제군의 의복을 훑어보고서 그 재봉 솜씨와 광택의 정도에 따라 제군을 측정한다. 그에게 있어서 제군은 다만 옷걸이에 불과하고 제군의 가치는 제군이 입고 있는 의복에 정비례한다. 제화공은 제군의 신을 보고서 그 신의 질과 손질을 한 상태에 따라 제군의 지식이나 사회적, 경제적 정도를 잰다. 만일 제군이 굽이 다른 신을 신고 있으면 제군의 모자가 아무리 번들거려도 제군에 대한 그의 평가는 변하지 않는다.
모자는 그의 시야가 들어오지 않는다. 그것은 그의 평가 기준의 일부도 되지 않는 것이다. 치과 의사도 마찬가지다. 그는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이로써 판단한다. 제군의 입속을 잠깐 들여다보기만 하고서도 제군의 성격이나 습관이나 건강 상태, 지위, 성질 등에 대하여 확고부동한 자신을 가진다. 그가 신경을 건드리면 제군은 몸을 움츠린다. 그러면 그는 아하, 이 친구 술과 담배와 차와 커피를 지나치게 하는군 하고 속으로 생각한다. 그가 치열이 고르지 못한 것을 보면 가엾게도 이 사람은 아무렇게나 자랐구나 하고 혼자 말한다. 또 치아가 등한시 된 것을 보면 칠칠하지 못한 친구로군. 쓸데없는데 돈을 다 써버리고 식구는 돌보지 않을 것이 확실해 한다. 그리고 제군에 대한 진찰이 끝날 무렵에는 제군에 의해 나타난 것만으로 해서도 제군의 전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한다. 그리고 아마 그것은 대부분의 전기와 마찬가지로 올바른 것이 될 것이다. 또한 마찬가지로 그릇된 것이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실업가는 회계실의 열쇠 구멍으로 인생을 내다본다. 그에게 있어서는 세계가 하나의 상품 시장이고 그 이웃 사람들을 그들의 가게 문 유리의 크기로서 평가한다. 그리고 금융업자도 마찬가지다. 로드 차일드 집안의 한 사람이 그의 친구가 하나 죽었을 때 백만의 돈밖에 남기지 않았다는 말을 듣고는 저런 저런 그 친구 꽤 잘 사는 줄 알았더니 하고 말했다는 것이다. 일단 유사시를 위해서 겨우 백만밖에 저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일생은 실패라는 것이다. 데커리는 그의 소설 허영의 도시에서 이런 생각을 아주 잘 나타내었다. 오즈먼 영감은 조지에게 수완이 있고 부지런히 일하고 단단히 현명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나와 나의 예금 통장을 보아라. 돌아가신 불쌍한 세들리 할아버지와 그분의 실패를 보아라. 그렇지만 이십 년 전에는 그분이 나보다 나았단다. 아마 이만 파운드는 우세했겠지. 하고 말했던 것이다. 생각건대 나도 또한 사물을 직접적인 눈으로 보는 모양이어서 사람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행동을 보기보다 언어를 사용하는 기교를 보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화가가 우리 집에 오면 벽에 걸린 그림으로 나의 인물을 평가하고, 마찬가지로 가구상이 오면 의자의 모양이나 양탄자의 질로서 그 위치를 결정지으며, 미식가가 오면 요리나 술로서 판정을 내린다. 만일 그에게 샴페인을 내면 우리를 존경하고 독일 라인산 백포도주 호크를 내면 평범한 사람으로 취급해버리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요컨대 우리들 모두가 인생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각자의 취미나 직업이나 편견으로 물든 안경을 쓰고 가는 것이고, 이웃 사람들을 우리 자신의 자로 재고 자기의 산술로 그들을 계산한다 하겠다. 우리는 주관적으로 보지 객관적으로 보지 않는 것이다. 곧 볼 수 있는 것을 보는 것이지 실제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사실이라고 하는 그 다채로운 것을 알아보려고 할 때 수없이 실패를 하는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다. 가드너의 모자 철학 들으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